히트. 어, 옆에서도 나왔어. 나도. 아, 또 놓쳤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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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많이 아이고, 제가 그냥 너무. 안녕하세요. 청량바다낚시입니다. 오늘 시월 구일 어, 수요일이고요. 한글날입니다. 어, 요 근래 계속해서 출조할 때마다 이상하게 고기도 안 잡히고 어, 어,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친정, 어, 친정 군산 뚱스호로 오늘 놀러 나왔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출조 나왔고요. 지금 한참 잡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아, 오늘 또 카메라 거치대를 안 가져와 가지고 참 어렵게 어렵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외연도는 사이즈는 큰데 어, 마리수가 조금 저조했었고, 군산은 마리수는 나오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아, 그래도 이게 올리는 손맛, 손맛은 아, 일품입니다. 역시 갑오징어 낚시 재미있습니다. 오늘 한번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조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파이팅! 아이고, 아깝다. 씨. 그렇지.
어, 살짝 땡기는, 땡기는 그 시점에 확 물어요. 애기, 그 갑오징어들이. 아, 사이즈 그래도 좀 괜찮은 놈 하나 올라왔습니다. 히트? <clears throat> 쭈꾸미. 히트. 아우, 피딩 피딩 완전 좋아. 오늘 백수 하겠는데 잘하면. <clears throat> 자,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 아유 씨, 아유 새끼. 아이, 다 뿌리고 갔어. 히트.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하면 바로바로 물어요 지금.
바닥을 무조건 찍어야 돼요. 한번 들었다 나오, 내릴 때는. 자, 계속 연속 히트입니다. 연속. 히트. 여기는 아이씨, 에이 자식, 사이즈가 다 요만요만하네요. 아, 자식 이거.
대기. 하나 더.
아씨, 놓쳤다.
없는 것 같은데요.
다시 물어. 그렇지, 다시 물었어. 아, 또 놓쳤어. 아이씨, 다시 물어. 이 갑오징어는 이렇게 놓쳤잖아요. 챔질하다가 빨리 내리면 다시 물어요.
아, 그래요?
이거, 아, 또 물었는데. 세 번째.
아, 챔질을 어떻게 하는 거야, 바보같이. 갔다 이번에는. 아이, 다시 물었어. 얘네, 얘네들이 멀리 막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근처에서 다시 공격해가지고. <laughs> 어우, 사이즈 괜찮다 이번에 거. 아, 어휴, 쏘지마. 아, 사이즈 괜찮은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이 정도면 여기서는 좀 준수한 편입니다. 히트. 아, 오랜만에 하나 물었네. 씨. 오랜만에 하나가. 아이고, 오늘 조금 묵직하다. 사이즈 좀 되려나? 살짝 무게감 들려고 살짝 드는 그 타이밍에 확 공격을 했습니다. 확 치고 나가네요. 오, 사이즈 좋다. 이야, 사이즈 괜찮은 갑오징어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런 것만 올라와라. 으! 이씨, 아, 죄송해요. 잠깐만, 일로 모자 좀 일로 내려봐요.
아, 예.
아,
아, 괜찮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천천히 놨는데도 씨, 쏘네.
오른쪽에 또 감으세요. 가셔서 확인하세요.
바닥에 대고 히트! 살짝 무게감 들려고 들어보는 그 사이에 또 물었네요. 와, 좋아. 연타.
오른쪽 당기지 마세요.
히트. 와, 여기 사이즈 좋다. 자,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쏘지마. 아, 이 외연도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외연도는 갑 사이즈가 큰 반면에 좀 마리수가 떨어졌는데, 여기는 사이즈가 좀 작은 반면에 마리수가 많이 나오네요. 먹는 거는 외연도가 좋을 것 같고, 어, 그냥 손맛 즐기는 거는 군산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살짝 살짝 액션을 이렇게 주고 있-, 주면 갑오징어가 덥석 입질을 하네요. 이렇게 덥석 입질을 합니다. 살짝 살짝만 액션을 줘도 다른 사람들보다 좋은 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한번 나오면 계속 연타로 나오고 잠깐 소강 상태가 됐다가 또 나오는 구간에 들어가면은 계속해서 연타로 이렇게 나오네요. 자, 자, 또 한 마리 히트. 어, 옆에서도 나왔어. 나도. 아, 또 놓쳤어. 다시 붙어. 붙어줘. 제발. 나도. 그렇지. 나도 잡았어. <clears throat> 나오는 포인트에서 잡아야 됩니다. 아, 옆조선님 잡는 거 보고 집중을 했더니 한 마리가 같이 물어주네요. 아싸, 사이즈도 이 정도면, 오, 아이씨, 괜찮습니다. 아, 오늘 제가 그냥 너무 테러를 많이 하는데 죄송해요. 좋아, 좋았어. <clears throat> 진작 새 tinsel로 바꿀걸. 아씨.
다시 또 바꾸면 되죠. 왔다 갔다 하네 계속.
아니, 그 전에는 이 누더기 tinsel을 썼더니 안 나왔는데 tinsel을 새 걸로 바꾸니까 나오잖아요.
아, 예. 아,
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또 언덕이긴 하네요.
아이씨. 자, 오늘 낚시 끝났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마리수 어, 보이나? 팔십육, 팔십육 마리 했습니다. 아, 오늘 팔십육 마리 중에 거의 한 칠십 마리 이상은 어, 이 수박 tinsel로 잡았는데, 아, 수박 tinsel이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어, 두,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막 터지고 너덜너덜해졌네요. 그래서 이렇게 너덜너덜해진 걸로 낚시를 했더니 입질이 확실히 떨어지고 새 tinsel로 하니까 다시 입질이 활발하게 들어왔습니다. 아, 백 개 채우고 싶었는데 아, 백 개가 녹록치 않네요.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황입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지퍼백에 그냥 가져가면 구멍이 뚫립니다. 여기 갑오징어 갑 앞에, 갑오징어 갑 앞쪽에 예, 뾰족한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가시면은 지퍼백이 다 구멍이 뚫려서 지퍼백을 가져가나 마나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 갑 앞쪽을 이렇게 한 번씩 합사가위로 잘 잘립니다. 그리고 얘는 없어. 합사가위로 이렇게 한번 탁 잘라주면 손질이 마무리됩니다. 자, 오늘 낚시 종료됐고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듯이 팔십육 마리, 팔십육 마리 마무리됐습니다. 어, 또 운 좋게 오늘 아, 뚱스호에서 장원을 했네요. 조금 아쉬운 장원이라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다음에 꼭 백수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